표지부터 아주 독특하고 특이해 보이는 게임이 있어 플레이해봤습니다. 주인공 캐릭터가 침대에 누운 후 자기 꿈속의 아바타를 조종하는 게임입니다. 2019년에 출시한 다크는 횡스크롤의 게임 스타일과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가진 퍼즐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이와 비슷한 느낌의 게임으론 인사이드, 림보, 리틀 나이트메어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리틀 나이트메어와 가장 흡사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게임의 플레이는 플랫포머가 아니기 때문에 결국 많은 것들을 풀어야 되는 퍼즐의 중점이 됩니다. 또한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가졌기에 가끔 어떤 것으로부터 피해야 되며 그리고 놀라게 되는 jump scare도 가지고 있습니다. 총 7개의 챕터와 2개의 DLC가 있습니다. 대략 3-4시간 정도의 게임 플레이를 가졌습니다. 다크의 퍼즐은 3D 공간을 이용한 독특한 방식을 가졌습니다. 이러한 공간을 활용한 게임으론 2.5D 게임인 페즈가 있습니다. 이 공간을 이용한 퍼즐은 초반에 꽤 신선함과 함께 흥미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길치나 방향치에게 미니맵이 없는 공간은 고통일 수 있습니다. 또한 후반부의 퍼즐들은 재미보다 적지 않은 짜증과 피로도를 주고 있습니다. 다크의 스토리는 악몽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지만 확실히 어떤 것이다 라고 하는 설명이 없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세계관 또는 스토리에 대한 호기심을 유발할 수 있는 어떤 것들이 등장하지만 이 요소들은 전체적으로 리틀 나이트메어와 흡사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어디서 본 듯한 분위기와 정확히 알 수 없는 애매한 스토리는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다크는 공포스러운 분위기와 독특한 퍼즐이 합쳐진 게임입니다. 스토리나 분위기보다 그나마 퍼즐에 중점을 둔 게임이기에 퍼즐에 자신 있는 유저라면 추천드립니다. 그러나 중간중간 공포나 혐오스러운 장면들이 있기에 이것을 견딜 수 있는 분들에게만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른 게임으로 뵙겠습니다. 전 게임을 믿습니다.